어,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잘 인터넷이나 매뉴얼에 설명이 되어 있지 않는 어, query 함수의 skipping이라는 키워드에 한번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skipping은 여러분들이 기본적인 단어죠. 이렇게 건너뛰는 거죠. 자, 어떻게 사용하는지 자, 바, 바로 들어갔습니다. Query 해가지고 요 범위 컨트롤 shift, 자, 오른쪽 방향키 그리고 컨트롤 shift 요 상태에서 그대로 자, 아래 방향키 하면 전체 선택되죠. 요 범위. 자, skipping 이 이렇게 해볼게요. 그리고 제목행이 있으니까 제목행의 개수가 일 그러면은 어떻게 어떨까요? 지금 여기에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그래서 지금 skipping이 뭐냐? skipping이 이 되었으면은 어떻게 되냐? 아, 시작점이 여기죠. 자, 시작점이 여기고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할, 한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자, 삼을 해볼까요? skipping 삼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요게 어, 기준점이고 하나, 둘, 셋, 일, 사, 하나, 둘, 셋, 일, 사, 칠 이런 식으로 데이터를 가져온다는 거죠. 자, 그리고 그래서 앞에 지금 요게 skipping이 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뭡니까? 어, 요거 홀수행만 지금 홀수행만 가져오기 된 거죠. 홀수행만 가져오기. 음, 자, 이런 식으로 하면 홀수행만 가져오기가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짝수행만 가져오기, 짝수행. 자, 짝수행 이, 사, 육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자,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자, 먼저 offset, offset 일 하고 skipping 이 offset, 자, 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에러가 나네요. 자, 에러가 나니까 아, 요게 순서가 요거는 순서를 지켜야 되겠죠. 자, skipping하고 offset. 응? 자, 지금 뭐가 문제죠? 삼부터 시작해 버리는 거죠. 삼부터. 삼부터.
삼부터 시작해버리네요. 우리가 원하는 거는 이, 사, 육, 팔인데 삼부터 삼, 오, 칠, 구, 십일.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아니죠. 요거를 영으로 한번 바꿔볼까요? 자, 영으로 하면은, 자, 영으로 바꿔주면은 지금, 자, 영으로 바꿔주면은 어떻게 됩니까? 이, 사, 육, 팔, 십 이런 식으로 되죠. 영. 자, 영이니까 요것도 하나의, 요, 요게 원래는 요게 지금 뭡니까? 아, 제목형인데 요것도 하나의 지금 이 아래에 있는 것처럼 하나의 데이터로 인식을 한다. 요거, 요것도 순수한 나머지와 같은 데이터다. 그렇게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offset, 자, 영이니까 요거죠. offset 일이니까 요게 여기죠. 여기서 자, 여기, 여기서 자, 이런 식으로 이, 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요게 되게 헷갈리는데, 음, 자, 여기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레이블 A를 순, 자, B를, B를 뭡니까? employee, 자, 콤마 C를 뭡니까? sale date, 자, D를 카운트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해주면은 자, 이렇게 레이블이 이렇게 생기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부터 이렇게 가져오죠. 그렇게 하지 말고 이게 지금 해석이 잘 안 되죠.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면은 자, 더 쉽게는 자, 아, skipping하고 offset하고 이렇게 잘 매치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일하고 자, 요렇게 하면은 자, 요렇게 하면은 이부터 이부터 그 이하 그 나머지 데이터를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여기서 다시 자, query를 한 번 더 씌우고 어떻게 한다? 아, skipping 이. 자, 그리고 제목행은 일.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자, 자, 요게 결과가 하나의 배열을 가져오고 아, query가 중첩되는 거죠. 그리고 skip 이. 자, 이렇게 해서 어, 했다 이거죠. 이렇게 하면 의미가 명확하죠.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offset하고 skipping하고 이렇게 좀 되게 헷갈려요. 지금 영으로 해주고 이렇게 해가지고 했는데, 아, 이렇게 한다 이거죠. skipping. 자, 이 skipping은 어, 공식적인 어, 요게 어, 홈페이지에 매뉴얼에도 없는 거예요. 없는 건데 지금 제가 찾아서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skipping이라는 키워드가 어, 키워드를 사용할 수 있다는 거고, 이렇게 skipping이다 그러면 두 개씩 이렇게 건너가는 거죠. 두 개씩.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공유를 해 놓을 테니까 파일 사본 만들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하셔가지고 어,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